개미와 배짱이 우화는 누구나 다 알 거야. 열심히 근면하게 살라는 교훈을 주는 얘기지. 뭐 그런데 시대가 변해서 지금은 이 얘기가 다 맞지는 않아. 내 주변에 실제 있는 사례를 가지고 얘기해 볼게. 70년대 초반생인 두 사람은 90년대 말 그 비슷한 시기에 한 대기업에 입사했어. 둘 다 집안이 그리 좋지는 못해서 부모 찬스를 받지는 못했어. 즉 비슷했다는 거지. A, 이제부터 개미라고 할게. 개미는 그 성실 그 자체였고 회사에 항상 충실했어. 상사가 요청하는 것에 거의 대부분 yes였고 매일 일하느라 또는 그 상사와 술자리를 갖느라 늦게 퇴근하는 것이 생활이었어. 또한 뭐 집에서 멀리 떨어진 그 본사에서 근무할 때는 아침 6시에 출근해서 밤 12시 이후에 들어오는 경우도 오래 했다고 들었어. 뭐 기본 휴가도 반납하고 오로지 집 회사만 왔다 갔다 그러면서 근무수당 좀 더 받는 것에 만족했고 이렇게 회사 생활을 충실하게 생활하다 보면 그에 대한 보상을 받아 승진하게 되고 따라서 급여도 오르고 결국엔 잘 살게 되리라는 그 확고한 믿음을 가졌던 거지. 반면 B, 배짱이라고 할게. 배짱이는 일보다는 노는 것을 좋아했어. 물론 뭐 기본적인 회사 일은 하긴 했지만 딱 정해진 만큼만 하고 개인의 몸 관리나 그 취미 생활에 더욱 신경을 썼어. 그러면서 남는 시간에 재테크에 대해 관심도 가졌지. 뭐 휴가도 항상 전부 다 쓰면서 여행도 많이 다녀서 어느덧 지금은 한 40개가 넘는 나라를 다녔고 뭐 그간 추억도 많지. 자, 그런데 25년이 지난 2024년 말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? 배짱이는 건물주가 되어 월세 따박따박 받으며 완전한 경제 자유를 달성했고 얼마 전에는 회사 명퇴도 했어. 이제 완전한 자유인이 된 거야. 반면 개미는 여전히 일하고 있는데 혹시나 회사 그만두게 되지 않을까 걱정을 하고 있고 나중에 그 정년퇴직을 하더라도 이후에도 계속 아마 한 70세까지는 일을 더 해야 될 상황이야. 뭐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? 개미는 앞, 뒤, 뭐 주변을 안 보고 회사 일만 하느라 재테크에 전혀 신경을 쓰지 못한 거야. 덕분에 회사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올라갔고 뭐 승진 못한 배짱이에 비해 더욱 많은 연봉을 받긴 했지만 뭐 회사원 급여가 뭐 전문직처럼 뭐 아주 많은 건 아니잖아. 그래서 뭐 그간 생활비, 뭐 자녀 교육비 등으로 많이 써왔고 뭐 지금 50대 가구 뭐 평균 자산보다는 좀 많지만 뭐 그렇게 많진 않아. 그러니 앞으로 계속 일해야 되고 뭐 정년퇴직 하더라도 한 70까지는 더 일해야 되는 상황이 온 거지. 뭐 더군다나 운동할 시간이 없었으니 몸 관리 안 해서 지금은 뭐 전형적인 배 나온 중년 아재의 모습이고 또 몸 여기저기 조금씩 아픈 건 또 서러운 일이지. 반면 배짱이는 적절히 즐기며 남는 시간에 재테크에도 많은 관심을 가졌기에 다양한 상황을 만들었고 결국 방 30개짜리 원룸 건물을 사서 충분한 현금흐름을 만든 다음에 완전한 조기 은퇴의 길을 가게 된 거야.
또한 남는 시간에 운동도 충실하게 해서 여전히 탄탄한 몸매를 지니고 있어. 뭐 얼마 전 만나보니까 아주 신세가 좋더라고. 뭐 역세권에 있는 신축 원룸 건물이니 그 공실이 없는 데다가 하자보수 신경 쓸 일도 없어서 이제 완전한 경제, 시간의 자유를 얻은 상태야. 물론 회사 생활 열심히 하고 직급 올라가고 높은 연봉 받는 것도 좋지만 뭐 그래봐야 그 급여가 경제 자유를 달성할 만큼 충분하지는 않다는 것이야. 아주 높이 올라가는 극소수를 제외하고는 말이야. 뭐 회사는 이 노비들을 부릴 때 최소한 먹고 살 만큼만 주지 절대 풍족하게 주는 것은 아니거든. 그러니 효율적으로 재산 관리하고 재테크해서 자산의 퀀텀 점프를 하는 것이 필요해. 또한 가장 중요한 몸 관리는 덤이고. 자, 이건 내 주변에 실제 벌어진 일이야. 신개미와 배짱이. 어떤 길을 갈지는 본인의 선택이야.